전기요금 폭탄, 매달 받는 사람 손. 이 5가지만 바꾸면 요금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1. 플러그 꽂아만 둬도 요금 나간다. 대기전력 차단. 안 쓰는 전자제품은 플러그를 뽑거나 멀티탭. 2. 밤에 전기 쓰면 싸진다. TOU 요금제 활용. 심야에 세탁기 보일러 돌리면 요금이 확 줄어요. 3. 냉장고 벽에 바짝 붙여뒀다면 손해입니다. 10cm 거리 두고 설치. 냉기 순환 전기 절약 효과 굿. 4. 조명은 무조건 LED로 바꿔야 합니다. 전력 소비 절반, 수명은 5배. 5. 에어컨 단독 사용. 비효율의 끝. 선풍기랑 같이 써보세요. 설정 온도 높이고도 시원함은 그대로. 이 5가지만 지켜도 전기요금 평균 20% 줄어듭니다. 누진세 탈출, 이번 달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좋아요 누르고 가족한테 꼭 공유하세요.